자, 안녕하십니까. 브이팔 레드입니다. 오늘은 골캔이 없고 이제 저 혼자 어, 심야 방송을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덱은 정글 아레나 음, 탈출 덱이에요. 아직도 정글에 있는데 그래도 이 덱으로 꽤 <laughs> 점수를 다시 조금 올렸어요. 올렸다가 또 떨어지고 하긴 하는데, 아, 이 덱이 어, 다 괜찮은데 골렘? 골렘한테 좀 약한 것 같기도 하고. 자, 덱 구성은 이렇습니다. 아이스스피릿, 그리고 감전 마법, 대포, 엘리트 바바리안, 그리고 베이비 드래곤, 머스킷병, 마녀, 파이어스피릿. 자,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어, 노 전설 덱이에요. 아, 다 쉽게 구할 수 있는 하위 아레나에서 다 구할 수 있는 덱들이기 때문에 음, 쉽게 도전할 수 있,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첫 번째 게임 가보겠습니다. Go go! 자, 이래놓고 지면은 굉장히 <laughs> 쪽팔린 일이니까 이기자! 이기자 부팔!
Magic.
자, 성능 좋은, 오케이, 어그로 몸빵 좋은 제가 만들어줬어요. 가자! 한 대만 때려! 누적 데미지! 아! 한 대만! 오, 한 대 때렸어요, 그래도. 아, 통나무 있으면은 좀 골치 아픈데. 이 덱의 핵심 중에 하나는 엘바를 최대한 안 보여주다가 숨길 수 있으면 숨길 만큼 숨기고 내는 건데, 아, 나 저거, 저기도 약한데. 일단 막아보자. 일단 최대한 막아볼게요. 어, 자이언트도 무서워, 요즘은. 어, 잘 막은 것 같아요, 나름. 이 정도만 선방했어요. 자, 다음 타임 이제 엘바 차면은 엘바 출동시킬게요. 분명히 통나무 소환할 것 같긴 한데, 사, 오, 아, 안 돼. 안 맞아. 타이밍 안 맞아. 그치? 통나무 할 거고. 또 자이언트? 밀, 밀어주지, 그치? 좀 thank you지. 가자! 해골병사나 그런 거 나오면은, 그치? 아이고, 아이고. 좀 늦었다. 자, 마음 급하죠?
지속 데미지. 우와, 우와, 우와. 한 방에, 그지? 이러면 이득 봤어요. 많이 이득 봤죠? 일로 오고, 넌 일로 가고, 그지? 이러면 이제 막았어요. 또 막았어요. 자, 파이어 스피릿로 정리해주고, 한 번 더 소환. 프로 괜찮아. 넌 이걸로 막으면 돼. 그리고 이쪽은 이걸로 안 맞냐? 아이고! 자이언트 나올 것 같은데. 뚫었어요. 자, 이렇습니다. 자, 이렇게 엘바를 최대한 늦게 보여주는 게 이 덱의 핵심이고요. 음, 엘바를 늦게 보여줘서 약간 기습적인 엘바의 특성인 그 기동력을 살려주는 그런 전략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그래서 어, 파이어 스피릿은 대부분 가지고 있을 것 같고요. 중간중간 섞어서 딜을 같이 넣어주면은 어그로를 꼭 끈 다음에 넣어줘야지 중간에 잘못 넣으면은 나오자마자 폭사하는 그런 상황이 있기 때문에 그런 상황만 조심한다면은 예, 충분히 좋은 덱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대포를 섞어진 이유는 저거예요. 여기서는 아까 보셨겠지만 자이언트 어그로를 끌 수도 있고 요즘 많이 쓰시는 벌룬을 어그로를 끌 때도 많이 쓰고요. 그 다음에 이제 호그라이더, 호그라이더한테는 아주 효과적이에요. 효-, 호그라이더한테 소환해주면 거의 일 대일로 하면은 호그라이더 레벨이 아주 높지 않는 한 거의 일 대일로 해서 이겨요. 만약에 대포가 좀 부족하다 싶으면 거기다가 아이스스피릿 하나 섞어주면은 호그라이더는 그냥 거의 막는다고 보면 돼요. 자, 두 번째 게임 가보겠습니다. Go go! 안돼, 나 인터넷 왜 이렇게 느려? 아, 지금 무선이 좀, 지금 안 좋다는 사인이 나왔는데, 자, 방어할 덱이 부족하네요. 어, 상대 덱 체크해봅시다. 마녀. 자, 대응해줍시다. 엘릭서 옷 썼고 저도 지금 옷, 옷 썼어요. 엉, 엉. 아퍼. 어, 다행히. 저 사정거리 안 닿았어요. 잠깐, 제가 엘릭서를 몇을 썼더라? 가자. 해골병사 나올 것 같지만, 아! 자, 백. 엘릭서 이득 봤죠? 지속 데미지. 자, 타워 잘 깨는 두 명이서 아주 신나게 때리고 있습니다.
안 내봐! 어휴, 못 때렸다. 자, 저걸 뭘로 막냐? 이렇게 막을게요. 일로와. 그리고 저게 떨어질 때쯤에 어, 막나 그냥? 일로와. 자, 백가는 요즘 막기 너무 쉬워요. 백가는 특별히 조합이 저하지 않는 한 굉장히 쉬운 조합이기 때문에 음, 그냥 무난하게 막아주시면 돼요. 자, 타워 하나 깼고요. 자, 여기 선택을 해야 돼요. 여기서 무리하게 공격을 갈 것이냐 아니면은 수비를 할 것이냐. 저 친구가 이제 마음이 급해졌기 때문에 이제 공격을 무리하게 많이 올 거란 말이에요. 아까처럼. 이제 아까 저 친구가 저기 있었죠? 어, 그죠? 여기다가 아이스 스피릿으로 얼려주고, 그죠? 비겨세요. 비기기만 해도 승리인데 일단 이겼죠? 그죠? 그 다음에 백가 가고 여기 가고 빨리 찍어줄게요. 저기, 저긴 막을 수 있어요. 이제 백가는. 어, 저걸로 했죠? 여기 막으면 돼요. 여기. 이쪽은 아까처럼 또 막아주면 돼요. 이렇게. 다행히 제가 먼저 왔죠? 이쪽에서 어그로 끌어주고 백가 또 한 마리. 백가는 아마 이제 이걸 쫓아오는 정신없을 거예요. 자, 스피릿 데미지 아주 훌륭하게 들어가있죠, 저기? 타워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자, 백가는 아주 훌륭하게 막을 수 있는 거고요. 어, 아까 덱이 뭐였죠, 이 친구가? 어, 광부, 아, 반사경에 인페르노 타워는 어, 저 뭐랄까, 이속이 느린 백가나 골렘 같은 거나 아니면 이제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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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아다니는 거 뭐냐, 날아다니는 느린 것들 막는데 굉장히 좋지만, 어, 이렇게 이속이 빠른 엘바는 오히려 못 막아요. 잘. 그래서 감전 마법 하나 섞어주고 뒤에 딜러만 한 명 더 있으면은 아주 손쉽게 제압을 할 수가 있는 그런 거기 때문에, 또 모르죠. 또 잘 활용하는 분들은 아주 그 백가 갖고 놀듯이 엘바를 잘 갖고 노는데 아주 고수 아니고서는 웬만하면 다 막히더라고요. 네. 자, 한 번만 더 해볼게요. 고고! 픽셀 가네요. 자, 엑스아임에 에임?
자, 무슨 덱을 갖고 있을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어휴! 시작하자마자 저 친구 뭐예요 저거? 일단 요걸로 시간 끌고, 벌룬이 어, 전 처음에 맞기 너무 힘들었는데 요즘은 그래도 좀 할만한 게, 그죠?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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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지. 저렇게 하면 정말 힘들어요. 어우. 하지만 얘 때렸다고 생각하지만 아이스피릿 하나 있으면 이렇게 막을 수 있어요. 제가 지금 실수로 꽤나 무리했죠, 저 친구. 하지만 전 무리하지 않겠어요. 그냥 이렇게 무난히 막겠어요. 어, 벌룬 한번 쿨이 안 돌았었기 때문에 아, 안 써도 될걸. 괜히 썼다. 자, 수비 성공했고요. 역습 갑니다. 뭘 아마 막으려고 소환할 건데, 아, 소환했네? 어? 아, 괜히 소환했나? 아니야, 잘했어, 잘했어. 한 대 맞는 것보단 그게 나아. 이 조금 조금씩 데미지 입는 것보다는 그냥 아예 아싸리 깔끔한 게, 제가 지금 엘바 입고 이제 저거 저거 벌룬, 그죠? 엘바 나올 타이밍 됐죠? 안돼! 이렇게 소환하면 실수다! 아, 이렇게 소환하면 실수예요, 여러분. 아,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진짜. 아, 아까 말씀드렸죠. 파이어스피릿 소환할 때는 저렇게 막 소환하면 안 돼요. 아하. 감사합니다. 저 친구가 벌룬이 나올 때가 됐거든요, 이제. 벌룬이랑 다른 콤비네이션이 돼서 아마 올 건데, 어, 분명히 올 거예요. 봐봐요. 일단 벌, 그죠? 맞죠? 아, 내가 늦었어. 아, 반응 늦었어, 반응 늦었어. 어떻게. 뭐, 어떻게, 어떻게, 돌진이지 뭐. 저쪽에 엘바가 있으면 대략 난감이거든요, 지금. 그죠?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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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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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었다. <laughs> 자, 엘바가 이런 덱입니다, 여러분. 일로와! 일로와! 오오오오! 벌룬 소환하겠지, 이제? 아, 저 지금 분명히 이제 벌룬 나올 거예요, 이제. 급한 마음에. 어? 아니네?
자, 이렇게, 어, 기본 전략은 수비하고 공격하고 수비하고 공격하고 이런 식으로 운영을 하시면은, 어, 굉장히 편하게 할 수 있는데, 약간 제가 아직 수비력이 부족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어, 골렘 상대할 때나 어, 무거운 덱 상대할 때나 좀 그게 약간 애매하더라고요. 오히려 그 뭐지? 엘릭서 정제소 같은 경우는 엘릭서 정제소가 소환되는 순간 엘바와 콤비네이션 돼서 무언가를 보내면은 굉장히 좀 효과를 볼 수 있고요. 음, 예. 그래서 엘릭서 정제소는 상대할 법한데 좀 골렘 같은 걸 은근히 막기가 어려운 덱이더라고요. 그래서 좀 그런 것만 잘 신경 쓰시면은, 어, 이 트로피 올리는데 굉장히 도움이 될 수 있는 덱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은 엘바 덱에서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시 한번 덱 구성을 보여드릴게요. 아이스스피릿, 그리고 감전마법, 대포. 어, 수비 핵심은 아이스 스피릿이랑 대포, 그리고 공격의 핵심은 엘리트 바바리안이랑 그 외 딜러인데, 거의 베이비 드래곤은 거의 몸, 공중 몸빵이나 지상 몸빵이 두 가지로 생각하시면 되고, 둘이 몸빵. 그리고 이 두 친구가 수비용 딜러, 아, 이 세 친구가, 그리고 메인 공격 딜러는 이 친구. 감전 마법은 공격할 때도 쓰고 수비할 때도 쓰고 여러 가지로 쓸 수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좋기 때문에 예, 이렇게 잘만 활용하시면 굉장히 좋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이 덱으로 한번 꿀 빠시길 바라고요. 내일 또 새로운 덱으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